이 시간 함께 찬양드리며 예람 수요 정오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목마른 사슴, 목마른 사슴 시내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찬송가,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금보다 귀한 나의 주님, 금보다 귀한 나의 주님 내게 만족 주신 주, 당신만이 나의 기쁨 또한 나의 찬송해. 주님만이 나의 힘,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찬송가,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힘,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찬송가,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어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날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내게 있는 향유옥한, 내게 있는 향유옥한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날 흘린 피로 나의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 다시 이 땅에, 주님 다시 이 땅 위에 임하실 그때 주의 크신 사랑으로 날 받아주소서.
예람 수요 정오기도에 오신 동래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3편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셀라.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본문에 전제된 상황은 전쟁과 관련이 있음을 암시합니다. 특히 수세에 몰린 전쟁의 상황이 시적 심상을 주도하여 절박한 탄원의 상황을 돋보이게 해줍니다. 저자는 세 가지 차원의 적의를 경험하게 됩니다. 첫 번째, 다수인 대적이 그 규모로 나를 위협하고, 두 번째, 대적이 공격적으로 나와서 나를 급박한 상황으로 몰아가고, 세 번째, 대적이 나의 믿음을 조롱하고 폭로하면서 길을 꺾고 있음을 본문 1, 2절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차원의 공격과 동일하게 세 가지 차원의 구원의 경험이 본문 3절을 통해 대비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적나라하게 드러난 나의 상처를 방패로 덮으시고, 두 번째, 대적의 경멸 어린 조롱은 나의 영광이신 하나님을 경험할 때 물리쳐지고, 세 번째, 악의의 도발은 소망 속에서 내 머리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때 역전됩니다. 대비되는 상황을 통해 이 시편의 화자인 기도자가 지닌 신앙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기도자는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를 명확하게 알고 그분을 신뢰하여 고백하였습니다. 이러한 과정에 이르기까지 기도자에게 철저한 절규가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모든 두려움, 분노, 슬픔과 좌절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의 끝이 있음을 깨달았고 간구의 밑바탕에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기도자에게 어떤 상황에 놓인다고 할지라도 소망을 하나님께 둠으로써 절망하지 않고 끝까지 견디며 신앙을 간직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본문 4절에서 하나님은 그 성산에서 응답하시는 분이시라고 말합니다. 성산은 하나님의 성막 혹은 성전이 위치했던 시온산이었습니다. 기도자에게 성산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도움이 시작되었다는 것은 구약시대 백성들에게 의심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 이 거룩한 산에서 도움의 손길이 펼쳐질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었던 것입니다. 더 나아가 본문 5절과 6절에서 기도자에게 많은 대적으로 인해 평안히 잠을 이룰 수 없는 상태에 놓여 있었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붙드시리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붙들다라는 말은 넘어지다의 반의어로서 돕다, 구원하다 등과 동의어입니다. 즉 기도자에게 수많은 원수에 둘러싸여 있어도 혹은 넘어진다 할지라도 주님의 개입과 도우심, 구원의 승리, 다시 일으키심 등을 의심치 않고 자신의 생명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비록 그의 대적들은 기도자를 향하여 적의에 가득 찬 말을 하였고 기도자와 전쟁을 벌일 준비를 하고 기도자를 둘러치려 하였으나 기도자의 영적인 상태는 그가 발견한 하나님에 대한 신뢰로 인해 평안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인생의 수많은 걱정과 근심을 놓고 상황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우리의 시각을 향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똑같은 것을 보고도 또는 똑같은 상황에 처해 있다 하여도 어떤 사람은 소망이 없다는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소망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앞에 승리가 주어질 것입니다. 인생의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늘도 승리하며 나아가시는 동래중앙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수술과 검사를 기다리고 있는 분들, 수술 후 회복 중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우리의 치료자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시고 모든 소망이 오직 우리 주님께 있음을 믿으며 아픔을 이겨내는 은혜가 있게 하소서. 사랑하는 성도, 가족을 주님 곁으로 먼저 보낸 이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예람 수요 증오 기도에 함께 모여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의 기도 제목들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는 힘을 또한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육신의 아픔과 어려움에 놓여져 있는 환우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하나님께서 힘 북돋워 주시며 주님께서 소망이 주님께 있음을 깨달아 알고 그 믿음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수술과 검사를 기다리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두려움과 염려 속에 놓여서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경험하지 못한 그 상황 가운데 놓인다 할지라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수술 후에 회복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픔이 있고 또한 치료해 주시는 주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그 아픔을 감싸 주시는 주님이 있기에 우리가 그 아픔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 주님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시고 모든 소망이 오직 우리 주님께 있음을 알며 믿으며 또한 그 아픔과 고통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이며 가족을 먼저 주님 곁으로 보낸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김정혜 권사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상남 장로님을 먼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하나님께로 보내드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김정혜 권사님 또한 남편을 보낸 그 심정을 우리는 헤아릴 수 없으나 아버지 주님은 아시기에 주님께서 우리 권사님 마음 가운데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소망을 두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믿음 생활 해나가는데 주님께서 사명 감당하는 그날까지 믿음 잃지 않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성칠 명예집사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윤희순 권사님을 먼저 보내는 그 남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주님 아버지 하나님, 그 슬픔이 이루 말할 수 없을 터이나 아버지 그 슬픔 가운데 하나님 놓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평안과 또한 하나님께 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 집사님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차만영 집사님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아내를 먼저 떠나보낸 그 남편의 심정을 주님 아시오니 주님 찾아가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며 어루만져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평안을 허락하시며 하나님 소망을 주님께 두고 나아갈 수 있는 이 집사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창립 70주년을 맞은 우리 교회가 말씀에 순종하여 행하며 사랑이 가득한 교회가 되게 하셔서 지역사회를 섬기게 하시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또한 교회 모든 사역 위에 성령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섬기는 모든 자들에게 기쁨의 영을 허락하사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모든 성도들이 청빙을 위해서 한마음으로 깨어 기도하게 하시며 청빙위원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덧입혀 주셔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진행해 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교회학교 봄맞이 성경학교와 여러 겨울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믿음이 깊어지는 시간 되게 하시며 각 부서가 성령으로 충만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창립 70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역사를 주관하시고 또 운행해 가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대하셨으며 행하신 일들을 우리는 그저 받은 은혜들 뿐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역사 가운데 계셨던 운행하시고 또한 주관하셨던 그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으로 우리가 또한 100년을 바라보며 미래를 준비해 나아갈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러기에 말씀 앞에 서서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며 또 그 순종한 말씀을 따라 우리가 행하며 믿음을 보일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이 가득하게 넘침으로 하나님 아버지 지역 사회를 섬기며 또한 이웃들을 돌아볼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며, 그로 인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교회 모든 사역 위에 그 사역이 성령의 은혜로 됨을 우리가 알기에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성령님 의지하여서 사역들을 감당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사역을 위해 섬기는 자들이 또한 모든 자들에게 기쁨의 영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쁨으로 그 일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그 사명이 있기에 아버지 주님 앞에 또한 헌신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 그 헌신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에 주님께서 합당하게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또한 다음 목회자를 우리가 청빙해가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이 청빙을 위해서 한 마음으로 되어 깨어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일이 그냥 우리가 바라보면 시간이 지나면 될 일이 아닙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기도함으로써 이 일을 함께 하나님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또한 이 교회가 든든히 세워질 수 있는, 또한 그렇게 세워나갈 수 있는 리더를 또한 주님께서 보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 우리 성도들이 정말 정말 깨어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기도할 수 있는 힘들이 우리 교회가 넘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청빙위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능력을 덧입혀 주셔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진행해 갈 수 있도록, 또한 선출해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옵소서. 또 곧 다가오는 교회학교 봄맞이 성경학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유년부가 2월 17일, 18일, 소년부가 2월 24, 25일 날 양일간에 또한 봄맞이 성경학교를 진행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유년부와 소년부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또한 진행하는 교육자와 또한 선생님들이 하나 되어서 또 아이들을 맞이하게 하시며 아이들이 그 시간을 통해서 귀한 만남이 있게 하시고 더 믿음이 성장해 나아갈 수 있는 은혜로운 수련회 성경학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겨울 수련학교 준비를 하고 있는 중등부와 고등부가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또 23, 24 그리고 3월 1, 2 이렇게 중등부 고등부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수련회를 통해서 학생들이 많은 참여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을 만나며 그 하나님을 만난 그 학생들이 또 그 아버지 하나님 그 질문이 많고 또한 정체성이 혼란이 올 수 있는 그 시기 가운데 놓여져 있는 그들에게 정체성이 확립되며 또한 기독교 세계관이 심어져서 아버지 믿음이 더 깊어질 수 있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 성령으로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또 각 부서들이 정말 기름 부음을 받아 또한 사역들을 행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공동 기도 제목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설 명절 동안 복음이 나누어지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가족과 함께 모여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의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기쁨과 평안으로 함께하여 주소서. 전쟁과 재난 그리고 또한 재해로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자들에게 주님의 긍휼하심과 사랑으로 인하여 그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소서. 세계 곳곳에 흩어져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의 가정과 개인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사역의 열매들을 아름답게 맺어갈 수 있도록 또 물질의 어려움을 당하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곧 다가오는 설 명절입니다. 또한 가족들을 만나고 친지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 가정 가운데에 믿지 않는 가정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설 명절 동안 복음을 나눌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가족이 함께 모여 있을 때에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의 은혜가 하나님 심겨져서 기쁨과 평안을 함께 나눌 수 있게 인도하시고 주님께서 복돋아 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오고 가는 길 안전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또한 그 시간을 통해서 또 회복되고 또한 사랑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쟁과 재난 그리고 또한 재해로 인해 큰 어려움을 당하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지역에 있는 또한 주님의 긍휼하심과 사랑이 필요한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주님 찾아가 주셔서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또한 주님 은혜 내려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속히 또한 그것이 회복될 수 있는 은혜가 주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세계 곳곳에 흩어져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선교사님들의 가정과 또 개인의 건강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그곳에서 사역을 행하실 때 하나의 밀을 심어 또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밀알을 심는 일에 힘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행하셔서 그 많은 열매들을 맺어 그 지역이 복음의 물결들이 또한 넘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시는 사역들 가운데 물질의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돕는 손길들을 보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사역하는 데 참 기쁨이 넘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계속해서 음악에 맞춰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